요새 점점 더 아파와요. 금방이라도 아이가 나올 것만 같아요.
이것 좀 보세요. 제발 사장님이 구석방이라도.
정 이렇게 치근덕거리면 고발해버릴 거야. 우리 여관에는 제사장님을 비롯해서 고귀하신 분들이 묵고 계시다는 것을 모르는 모양인데 편안히 살고 싶으면 지금이라도 당장 꺼져!
그럼 마구간이라도 좀 빌리면 안 되겠습니까?
아니, 그럼 우리 집에서 고이고이 키운 염소랑 제사장님께서 타고 오신 낙타는 어떻게 하란 말이오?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으니 가요, 가!
주인 양반, 왜 이렇게 소란스러운 거요? 지금 저 안에 계신 제사장님께서 매우 화가 나셨단 말이오. 먼 길을 오시느라 피곤하신 분들을 좀 쉬게 해주면 어디가 잘못됐단 말이오?
아이고, 락비님 죄송합니다. 글쎄 저 양반이 자꾸 빈방을 달라고 조르는 바람에. 그것 봐, 이 양반아! 어리석게 안 거리라고 말했잖아! 왜 이렇게 귀찮게 해서 나까지 혼나게 만드는 거야?
보아하니 금방이라도 해산할 것 같구먼. 안 됐긴 안 됐으만 그러길래 빨리 서두르지 않고. 하여간 주인장, 더 이상 시끄럽게 하지 않도록 저 마구간이라도 빌려주시구려.
그래도 어떡해.
그럼 계속 시끄럽게 떠들겠다는 거요?
예, 알겠습니다요. 저 마구간이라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봐, 젊은 양반! 당신 오늘 어디 세게 재수 좋은 날인 줄 알아? 이 락비님이 아니었다면 어림도 없었다고. 그럼 어림도 없고 말고. 그러니 이 락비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려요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나는 들어가서 쉬겠.
마리아, 이젠 됐소. 저기라도 들어가서 아이를 낳을 준비를 합시다.
저 염소랑 낙타는 다치지 않게 조심해요. 제사장님에게나 혼나지나 말고.
예, 알겠습니다.